예비 에프에이 우승 유격수, 얼마 받을까? 한화 이글스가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시장에서 큰손 역할을 하기로 나섰다. 칠 일 케이티 위즈 출신 에프에이 유격수 심우준과 사 년 총액 오십억 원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이 계약은 사십이억 원 보장에 팔억 원 옵션으로 구성되었다. 심우준은 한화의 후한 조건에 매료되어 이적을 결심한 것으로 보인다. 케이티가 대응하기에는 너무 높은 금액이었다. 이천십오 년에 일 군에 데뷔한 심우준은 상무 복무기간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을 제외하고 매 시즌 백 경기 이상을 뛰어왔다. 아홉 시즌 동안 천칠십이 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이 할 오 푼 사 리, 이천팔백육십이 타수 칠백이십육 안타, 삼십일 홈런 이백칠십오 타점 사백삼 득점 백구십 볼넷 오백이십육 삼진 백오십육 도루를 기록했다. 출루율은 삼 할 삼 리, 장타율 삼 할 삼 푼 육 리, 오피에스 육백삼십구이며 도루 성공률은 칠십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한다. 유격수로서의 프리미엄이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다. 한화는 그동안 약점이었던 유격수 포지션을 보강하며 센터라인을 강화했다. 심우준의 도루 능력도 한화에 뛰는 야구 스타일에 큰 도움이 될 전망이다. 이천이십오 시즌부터는 신축 야구장에서 경기를 치르게 될 한화는 새로운 경기장에서 수비력이 뛰어난 선수를 영입하는 효과를 보게 되었다. 심우준의 오십억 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기아 유격수 박찬호에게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내년 시즌 종료 후 그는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된다. 심우준과는 프로 동기다. 장충고 시절 심우준에 비해 수비력에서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주전 자리를 차지하는 데 시간이 걸렸지만 내년 시즌에 에프에이 권리를 확보할 예정이다. 아홉 시즌 동안 구백오십사 경기에 출전한 박찬호는 타율 이 할 육 푼 일 리, 십팔 홈런, 삼백십일 타점, 사백삼십구 득점, 출루율 삼 할 이 푼 일 리, 장타율 삼 할 이 푼 칠, 오피에스 육백사십구의 기록을 남겼다. 도루왕에 두 번 등극하며 백육십 도루를 성공했다. 타격 능력이 향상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년 연속 규정타석 삼 할을 기록하고 있다. 최근 이 년간 기록은 타율 삼 할 사 리, 팔 홈런, 백십삼 타점, 백오십구 득점, 오십 도루, 출루율 삼 할 육 푼, 장타율 삼 할 팔 푼 삼 리, 오피에스 칠백사십삼이다. 올해는 정규 시즌뿐 아니라 한국 시리즈에서도 맹활약했다. 일, 이 차전에서는 무안타와 수비에서 다소 부진했으나 삼에서 오 차전에서 삼 할 일 푼 팔 리의 타율과 일 타점, 칠 득점으로 팀의 우승에 큰 공헌을 하며 우승 유격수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작년에는 엘지 우승 유격수 오지환과 함께 공동 수비왕에 선정되었으며 오는 십이월 골든글러브 수상도 유력한 후보이다. 내년 시즌 박찬호는 삼 년 연속 규정타석 삼 할을 달성하며 풀타임 유격수로서 또 다른 도전을 이어간다. 수비, 타격, 주루, 센스 모든 면에서 기량이 절정에 다다랐다. 부상 없이 시즌을 완주한다면 만 삼십 세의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된다. 물론 내년 성적과 시장 상황에 따라 계약 조건이 결정될 것이다. 내년에도 주전 유격수 수요가 여전할 것으로 예상되며 기아를 비롯한 팀 간 경쟁이 치열할 가능성도 크다. 다년 계약을 통한 유출 방지도 고려할 수 있다. 심우준의 오십억 원을 넘어설지 벌써부터 관심이 쏠리고 있다. 박찬호 웃는다. 오피에스 영 점 육대 수비형 유격수가 오십억 원. 그렇다면 공수양면 갖춘 우승 유격수의 가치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고 유격수로 꼽힌 심우준, 이십구, 이 한화 이글스와 사 년 총액 오십억 원에 계약하며 이천이십오 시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기아 타이거즈의 박찬호의 몸값도 함께 주목받고 있다. 한화는 칠 일 오전 에프에이 내야수 심우준을 영입했다. 계약 규모는 사 년 최대 오십억 원, 보장 사십이억 원, 인센티브 팔억 원 이라고 공식 발표했다. 심우준은 상무에서 뛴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를 제외한 모든 시즌에서 백 경기 이상 출전하며 안정된 활약을 펼쳐왔다. 통산 천칠십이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사, 이천팔백육십이 타수 칠백이십육 안타, 삼십일 홈런 이백칠십오 타점 백오십육 도루, 성공률 칠십팔 점 팔 퍼센트, 오피에스 영 점 육삼구의 성적을 기록 중이다. 심우준의 강점은 수비와 주루 능력이다. 리그 평균 이상의 수비력을 지니고 한 시즌 두 자릿수 도루가 가능할 만큼 빠른 발을 자랑한다. 한화의 손혁 단장은 심우준은 백 경기 이상 출전할 수 있는 꾸준함과 안정적인 수비로 내년 센터라인의 핵심 역할을 할 것이라며 피치클락 도입으로 출루 시 상대 투수에게 압박을 주는 효과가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다. 반면 단점도 명확하다. 심우준은 이천십칠 년 주로 삼 루수로 출전했을 때를 제외하고는 오피에스가 영 점 칠을 넘은 적이 없으며 이천십팔 년 이후 조정 득점 생산력, 더블유아어씨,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 기준, 도 유격수 중 하위권에 머물렀다. 심우준과 동갑인 천구백구십오 년생 박찬호는 수비 능력이 뛰어나고 이천이십이 년 리그 도루왕 마흔두 개에 오른 빠른 주력의 유격수다.
최근 이 년간 삼 할 타율 영 점 삼공일 영 점 삼공칠, 과 영 점 칠 이상의 오피에스 영 점 칠삼사 영 점 칠사구를 기록해 공격력도 입증했다. 올해 백삼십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칠, 오 홈런, 육십일 타점, 이십 도루를 기록했으며 한국 시리즈 전 경기에서도 타율 영 점 삼일팔, 이십이 타수 칠 안타로 팀 기아의 이천십칠 년 이후 칠 년 만에 우승을 이끌었다. 심우준의 오십억 원 계약으로 내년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우승 유격수 박찬호의 몸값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올해 에프에이 시장에서 유격수 보강에 실패한 팀들이 내년 박찬호 영입전에 뛰어들 가능성이 커 관심이 집중된다. 큰손 한화, 유격수 심우준과 사 년 오십억 계약. 한화가 올해도 스토브리그에서 큰손 역할을 이어가고 있다. 에프에이 시장 개장 둘째 날, 한화는 신속하게 유격수 심우준, 사진, 과 계약을 체결했다. 한화는 칠 일 심우준과 사 년 최대 오십억 원, 보장 사십이억 원, 옵션 팔억 원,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이번 계약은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시장에서 세 번째로 성사된 계약이자 첫 이적 계약이다. 한화는 이 년 전 채은성과 육 년 구십억 원, 작년 안치홍과 사 이 년 칠십이억 원, 류현진과 팔 년 백칠십억 원에 계약하며 에프에이 시장에서 굵직한 영입을 지속해왔다. 이천십사 년 이 차 특별지명, 전체 열네 번, 으로 케이티에 입단한 심우준은 올해까지 단일팀에서 천칠십이 경기 타율 영 점 이오사, 삼십일 홈런, 백오십육 도루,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영 점 육삼구를 기록했다. 빠른 주력을 선호하는 김경문 감독의 야구 스타일과 잘 맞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손혁 단장은 심우준은 안정된 수비력으로 다음 시즌 센터라인을 강화할 핵심 선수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심우준은 신축 구장 개막전에 유격수로 출전할 기회를 얻고 싶었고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을 가까이서 느껴보고 싶었다며 김경문 감독님과는 처음 함께하게 되어 기대된다. 감독님과 한화 야구의 방향성에 대해 많은 대화를 나누겠다고 전했다. 한화는 신구장 시대의 첫 해인 이천이십오 년에 포스트 시즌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한화가 이번 스토브리그를 주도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었다. kbo 규약에 따라 구단은 타 구단 에프에이 승인 선수와 최대 두 명까지 계약할 수 있다. 한화는 현재 투수 보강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으며 손 단장은 추가 영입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고 말했다.